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어, 종목들 어, 우선 에이프로젠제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에이프로젠제약, 에이프로젠제약. 자, 에이프로젠제약은 지금 이슈가 크죠. 에이프로젠이, 에이프로젠이 지금 에이프로젠이 상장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에이프로젠이, 에이프로젠이 상장 준비 중이고, 금일 좀 빠진 이슈는 지금 에이프로젠 제약이 어, 주주총회를 삼십 일로 연기를 하면서 음, 다소 어, 좀 주가가 밀린 것 같네요. 어, 일단 에이프로젠 제약이 뭐 주주총회 하는 건 일단은 대주주 지분이, 대주주 지분이 음, 작고 정족수가 미달해서 연기를 한다고 하니까 뭐 크게 문제는 될 건 아닌 것 같고, 이 부분은 뭐 충분히 회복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, 지금 주가는 한 목표가는 한 사천, 일단 일 차 목표가는 한 사천칠백 원대. 에이프로젠 제약. 아, 에이프로젠 제약은 바이넥스와 더불어 지금 어, 무릎 관-, 무릎 치료제, 무릎 치료제 쪽 이슈가 광-, 굉장히 큰 부분이죠. 사천삼백 원 이하 매수 시작해서 지금 사천백칠십오 원 지금 이제 매수하면 되는 구간입니다. 매수하면. 예, 프로젠 제약 좋습니다. 흐름. 예. 그리고 지금 하-, 가장 시장이 가장 큰 이슈 차바이오텍. 자, 차바이오텍이 지금 오늘 자구안이 나왔습니다. 자구안이. 어, 주가가 만 천 원부터 이제 사만 원까지 상승한 이후 이만 원, 거의 반토막 났네. 반토막. 어, 바로 직전 사만 원대부터 일주일 사이에 반토막이 났습니다. 이런 이제 굉장히 큰 이슈가 있었죠. 큰, 굉장히 큰 이슈. 하지만 오늘, 어, 분명히 이 관리 종목도 지정되고 감사의견 한정되었지만, 어, 자구책으로 음여, 이번, 이번 급여를 삼십 퍼센트 삭감하고 계열사 합병 이렇게 하고 나면 흑자 돌아서겠죠. 당연히. 예, 흑자 돌아섭니다. 이 회사는 줄, 줄기세포 치료 전문기업인 차바이오텍이 어, 급여를 삭감하고, 급여만 삭감해도, 이것만 삭감해도 임원, 임원들 급여 안 주면 이익 바로 나죠. 지금 적자가 뭐 보통 십억대, 이십억대이기 때문에 네, 크진 않습니다. 그리고 뭐 연구 부분 좀 축소하고, 그 다음에 뭐 이익 날 거, 영업이익이 지금 누적 영업이익 육백칠십칠억인데 뭐, 뭐 언제든지 이 회사 적자, 흑자 돌릴 수 있습니다. 참, 예, 코스닥 기업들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, 예, 이번에, 어, 조정받는 부분 알앤디 투자 전액 비용 처리한 거, 이거 이슈가 좀 마-, 마무리만 되면 충분히, 어, 흑자로 돌아설 겁니다. 흑자로. 그래서 차바이오텍은 지금 어마어마한 매수 기회다. 그래서 저 아까 이만 천 원에 매수해서 이만 이천 원 매도 신호가 나갈 타이밍에 아, 조금 더 수익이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대기를 한 겁니다. 네. 그래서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좀 보시고 있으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어, 지금 어차피 좀 가장 큰 이슈는 뭐 미국의 무역전쟁 이슈인데, 그 전쟁 이슈가 지금 바이오주들과 겹쳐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 차바이오텍은 차바이오텍은 고 해야 된다, 매수해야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어, 지금 뭐 분봉을 또 보겠지만 오늘 보시면 이제 이백사십 일 정도를 지지받고 지금 반등이 나왔는데, 어, 이런 이제 갭 쪽은 충분히 어, 메울 수 있는 갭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차바이오는 수익을 충분히 좀 가져다 줄 종목, 차바이오텍은 그 차바이오 기업 자체가 차병원 뭐 돈이 굉장히 많은 집단이죠. 병, 병원 자금들도 많이 들어올 거고 의사들도 지금이 기회다라고 막 서로 전화하고 있을 겁니다. 더 사야 된다고 막 사고 있을 겁니다. 단 지금 기관들이 좀 많이 던졌겠죠. 오늘 투매는 아 역시 그렇죠. 역시 기관이죠. 투신, 연기금 이, 이 포지션은 쉽게 말하면 로스 컷 포지션입니다. 로스 컷. 자, 이 로스 컷 나오고 나면 이제 갑니다. 자, 로스 컷이죠. 이거는 자, 이미 어제 하한가 갔을 때 못 팔았죠. 못 팔았고 오늘 장 열리자마자 어, 그 펀드 쪽 자금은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됩니다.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펀드 매니저 의견이 없습니다. 오늘은 펀드 매니저들은 무조건 오늘 매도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 투신 물량이 싹 쏟아져 나오고 나면 그러면 이제 개인들이 이제 받아, 받은 것도 있고 외국인도 오늘 많이 받겠죠. 뭐 외국인 많이 받는데 결론적으로 이 이제 투매가 다 나오고 나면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차근차근 차분히 이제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이 로스 컷이 나온 자금은 또 다시 기관 투자자들이 저가에서 또 매수가 들어갑니다. 차바이오가 이제 괜찮아질 거다라고 분명히 오늘 기관 자금이 많이 들어가겠죠. 뭐 매도도 많이 나왔지만 매수도 분명히 들어갑니다. 매도하고 다시 매수할 수도 있으니까요. 예, 그런 부분 다 감안하고 지금은 사야 될 때다. 예, 차바이오텍 사야 됩니다. 지금 이만 삼백 원, 사백 원 하는데 이만 원 지금 굉장히 좋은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. 매수, 매수해야 됩니다. 매수. 차바이오텍 매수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간 종목이 코나아이, 코나아이. 코나아이도, 코나아이도 지금 장이 밀리면서 좀 만 팔백오 보십시오. 예, 여기 이제 잠깐 지수 이탈했는데 지금 코나카드 이슈가 굉장히 크고요. 코나카드 잘 되고 있다고 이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주가가 만 오천 원에서 지금 만, 만 원대까지 어, 주저앉았지만 코스, 코스닥이 오늘 반등이 나오면서 충분히 어, 플러스 전환한다, 그리고 수익 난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실 거예요. 코나아이도 괜찮아, 괜찮아질 겁니다. 지금 종목이 이제 에이프로젠제약, 그 다음에 어 뭐냐, 음, 차바이오텍, 그 다음에 코나아이 이렇게 세 종목이 나가는데 오늘 이제 나노신소재도 같이 나가려고 했는데 순간적으로 지금 차바이오텍으로 좀 전환이 되면서 급등적으로 좀 바꿨습니다. 네, 자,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한 오 분 정도 됐는데 이제 한 시간 정도 장이 이제 시장이 지나는데 음, 코스닥은 뭐 나쁘지 않고 코스피도 이제 플러스 전환하고 있고요.
어, 우려, 우려했던 그 무역발 전쟁은 중국이 얘기했듯이 중국이 음, 대응 조치, 대응 조치죠. 보복 아닙니다. <laughs> 육백, 육백억 달러에 대해서 이십억 달러 대응했어요. 예, 이거 안 됩니다. 게임이. 미국, 중국 게임이 안 돼요. 홍콩, 뭐 지금 미국, 영국, 유럽 쪽은 저도 영국에서 공부를 했지만 아시아권과 영, 유럽권은 클래스가 완전 다릅니다. 예, 절대 어떻게 전쟁 뭐 전쟁이 아니에요. 그냥 일방적인 일방적인 펀치를 날리는 겁니다. 지금 미국이 중국에게. 그거 받아치다가 박살이 나죠, 중국이. 예, 박살이 납니다. 우리 중국 사드 문제 터졌을 때 한국에서 아무것도 못했죠. 네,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우리가 괜히 보복 조치했다가 우리는 끝납니다. 예, 중국 무역 다 닫아버리면 우리는 맛이 갑니다. 예, 그래서 중국도 마찬가지 할 수가 없고 어, 국내도 안 되고 다 예, 하기 때문에 예, 매수하면 됩니다. 네, 걱정하지 마시고 차분히 기다리시면 됩니다. 분명히 저희 지난주도 그렇고 지난 이 주, 삼 주 연속 지금 무료 체험 종목들 다 수익 났습니다. 제 차바이오텍 수익 날 거고, 코나아이 수익 날 거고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, 우리 예, 코나아이, 차바이오텍, 어, 에이프로젠 다 수익 납니다. 홀딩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